잠시 생각해 보세요. 선택받은 자에 대해. 지금껏 들은 모든 것이 불완전했다면 어떨까요? 그의 여정의 진정한 결말이 끝이 아니라 훨씬 더 크고 더 어둡고 더 충격적인 어떤 것의 시작이었다면요. 오늘 우리는 수세기 동안 속삭여져 온 하나의 수수께끼, 즉 예언과 고대 암호, 잊혀진 비전들 속에 숨겨진 진실로 깊이 들어갑니다. 여기서 드러나는 내용은 인류 역사 속 선택받은 자의 역할에 대한 여러분의 인식을 영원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목하세요. 마지막에 다룰 핵심은 가장 충격적인 것입니다. 그것은 문명의 미래에 대한 당신의 이해를 완전히 뒤흔들 수 있습니다. 상식을 뒤엎고 숨겨진 진실을 파헤치는 콘텐츠에 가치를 두신다면 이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야말로 우리가 아무도 말하지 않는 깊은 성찰을 계속해서 나눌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이제 준비하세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우리는 지금 현실과 예언이 뒤섞이는 숨겨진 지식의 문을 통과하려 하고 있습니다. 상상해 보세요. 자연적인 규칙을 따르지 않고 태어난 한 아이가 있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선택받은 자의 탄생은 흔치 않은 천체 현상, 매우 드문 별의 정렬, 그리고 전 세계에서 기록된 정체불명의 소리들이 발생한 직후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이는 은유나 상징이 아니라 학자들, 천문학자들, 독립적인 역사학자들에 의해 문서로 기록된 사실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그는 보통 아이들과는 전혀 다른 인지 능력과 감각적 민감성을 보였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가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알아챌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또 어떤 이들은 그가 주변 사람들에게 평온함이나 불안을 유도할 수 있는 신비한 능력을 가졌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가장 주목할 점은 그의 비전, 즉 꿈을 통해 보았다는 미래의 메시지입니다. 그의 비전은 세기의 흐름 속에서 서기관들과 연대기 작가들에 의해 기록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그 기록들 중 많은 부분은 의도적으로 지워지거나 감춰졌고 신화로 낙인 찍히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예언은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마지막 순환의 각성이라는 예언은 특히 주목할 만합니다. 이 예언에 따르면 선택받은 자는 가장 가까운 동료들에게 배신당하게 됩니다. 그것은 증오가 아닌 그가 상징하는 변화에 대한 두려움 때문입니다. 그는 억압당하고 침묵하게 되며 불신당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의 사명이 실패했다고 믿게 됩니다.
그러나 그 텍스트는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선택받은 자의 진짜 목적은 승리가 아니라 제거당하는 것이었다고. 그의 부재는 전 세계적으로 잠들어 있던 의식을 깨우는 연쇄 반응을 일으키며 어둠의 모든 구석에 빛을 밝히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고대 문명과 은밀한 전통을 연구한 학자들에 따르면 이 부재와 각성의 과정은 이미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최근 몇 년 사이 전 세계적으로 한 조용한 빛의 형상을 꿈에서 본다는 사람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 형상은 결코 개입하지 않고 말하지도 않지만 어딘가 질서가 회복되고 있음을 상기시키는 존재로 나타납니다. 따라서 선택받은 자의 종말은 문자 그대로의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의도된 이동, 인류가 시험을 통과하기 위해 필요한 유배입니다. 그는 제거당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없이 누구인지, 그리고 우리가 그의 귀환을 받을 자격이 있는지를 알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나 거의 알려지지 않은 두 번째 비전도 있습니다. 그것은 여명의 인장이라 불립니다. 이 비전은 대개 이야기되지 않으며 그 상징들은 너무 강렬하여 혼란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고 여겨집니다. 여기에는 선택받은 자의 시선을 통해 표시된 새로운 세대가 등장합니다. 이 아이들은 그와 비슷한 능력을 지니고 태어나며 서로 보이지 않는 직관과 지식의 그물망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세대는 선택받은 자가 실패하지 않았음을 증명하는 살아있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그의 생각, 사명, 본질은 이제 수백만의 사람들 안에 존재하게 됩니다. 지금 우리는 질문해야 합니다. 혹시 우리는 이미 그들 중 한 명을 만난 적이 있을까요? 우리는 새로운 신호를 인식할 준비가 되었을까요? 이 영상을 시청 중인 여러분, 혹시 겉으로 보이지 않는 무언가를 느낀 적이 있습니까? 예언처럼 느껴지는 꿈을 꾼 적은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의 각성을 일으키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공인되지 않은 고문서에 따라 선택받은 자의 귀환에 이르는 5단계를 탐구할 것입니다. 각 단계에는 상징적 요소들, 집단 행동의 패턴, 그리고 특정한 글로벌 사건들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 모든 것이 하나의 거대한 순환이 끝나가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가장 강력한 계시가 있습니다. 선택받은 자가 사라지기 전 남긴 마지막 비전. 이 경고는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를 바라보는 시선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셨다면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 나는 진실, 즉 진동하는 메시지와 함께하겠노라. 선택받은 자를 둘러싼 신비 속으로의 여정을 계속하면서 우리는 이제 중요한 단계에 도달했습니다. 바로 귀환의 5단계입니다. 이 단계들은 수천 년 동안 땅속에 묻힌 폐허에서 발견된 잊혀진 고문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속에 담긴 수수께끼 같은 상징들과 암호화된 언어는 오늘날까지도 학자들을 혼란스럽게 합니다.
그러나 주의 깊게 관찰하는 이들에게는 점차 하나의 패턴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별들의 침묵이라 불립니다. 보고에 따르면 선택받은 자의 귀환 직전 하늘은 특정 신호를 보내지 않게 됩니다. 이전에는 자주 발생했던 유성우나 특이한 위도에서의 오로라 현상이 갑자기 멈추게 됩니다. 이 침묵은 소수에게 하나의 경고로 해석됩니다. 보이는 우주와 영적 차원을 연결하는 무언가가 일시적으로 차단되며 우주의 행렬이 다시 조정되고 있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곧 이어 두 번째 단계가 시작됩니다. 그것은 지구의 목소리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자연 그 자체가 이상한 소리를 내기 시작합니다. 최근에는 지구의 여러 지역에서 정체를 알 수 없는 지하의 소리들이 기록되었는데 그것은 나팔소리, 신음 혹은 깊은 진동으로 묘사되며 이를 들은 이들에게 불안감을 안겨주곤 합니다. 문서에 따르면 이 소리들은 고대의 에너지가 깨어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자연적인 현상이 아니라 지구를 감싸는 에너지장이 활성화되며 발생하는 것이라 합니다. 이는 바로 선택받은 자의 본질이 돌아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거울의 붕괴라 불립니다. 이 단계는 집단적 환상의 붕괴를 의미합니다. 한때 절대적인 것으로 여겨졌던 제도나 구조들이 내부에서부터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지도자들 체제, 사회 구조에 감춰져 있던 진실들이 거스를 수 없이 드러나게 됩니다. 하지만 가장 충격적인 것은 외부의 거짓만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많은 이들이 자신의 내면에 숨겨져 있던 환상을 마주하게 되고 그것과 직접적으로 충돌하게 됩니다. 이 고통스러운 과정은 집단 의식이 새로운 수준으로 상승하기 위한 필수적인 통과 의례입니다. 네 번째 단계는 피의 부름이라 불립니다. 이 단계는 특정 혈통에서 유전적 활성화가 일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문서에 따르면 선택받은 자는 전통적인 생물학적 의미의 씨앗이 아니라 에너지적으로 암호화된 씨앗들을 남겼습니다. 전 세계의 사람들이 설명할 수 없는 충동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이유 없이 삶의 모든 것을 바꾸고 깊은 직관을 따라 움직이려는 강한 욕구에 휩싸입니다. 이들은 어딘가에서 부르고 있다는 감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 그 목적을 완전히 이해하지는 못하지만 그 부름은 DNA 깊숙이 인쇄된 진동적 신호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다섯 번째 단계, 메아리의 재회에 도달합니다. 여기서 각성한 이들이 서로를 만나기 시작합니다. 꿈을 통해, 여행 중에, 혹은 겉보기에 우연한 만남을 통해 말입니다. 그러나 이 만남에는 우연이 없습니다. 그들은 지도 없이도 인도받습니다. 마치 하나의 곡조를 이룬 음표들처럼 서로를 찾아 재결합하려는 움직임입니다.
이들이 모였을 때 전례 없는 어떤 일이 벌어집니다. 상징적이지만 실제적인 사건. 그것은 오래전 중단되었던 하나의 우주적 순환이 다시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신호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하나의 불길한 요소가 등장합니다. 선택받은 자가 사라지기 전 마지막으로 남긴 비전 중 하나에는 지구를 둘러싼 푸른 불의 원이 등장합니다. 이 이미지는 여러 해석을 낳았습니다. 그것은 보호막일 수도, 방어막일 수도, 혹은 진동적 장벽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이 푸른 불을 각성된 이들을 보호하고 파괴적 에너지의 접근을 막는 metaphysical한 힘으로 보기도 합니다. 반면 다른 이들은 이것이 오히려 역행적이라 주장합니다. 심판이 다가올 때 도망치지 못하도록 하는 에너지의 포위망이라는 해석입니다. 즉, 그것은 보호가 아니라 봉쇄입니다. 누구도 들어오지도 나가지도 못하게 됩니다. 모두가 진실과 마주해야 합니다. 이제 무시할 수 없는 질문이 남습니다. 이 과정은 이미 시작된 것일까요? 주위를 둘러보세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깨어나고 있고 질문하고 있으며 옛 시스템과 결별하고 있습니까? 당신 자신은 얼마나 자주 어떤 거대한 변화가 다가오고 있다는 강렬한 직감을 느껴보셨습니까? 이 감각들은 이미 시작된 단계들의 메아리일지도 모릅니다. 일부 전통에 따르면 선택받은 자는 이 세계를 떠난 적이 없습니다. 그는 단지 진동 주파수를 바꾼 것뿐입니다. 그는 우리 곁에 있지만 일반적인 방식으로는 볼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그의 존재를 느끼면서도 설명할 수 없는 것입니다. 마치 현실의 기저에서 떨리는 숨겨진 코드처럼 완전한 현현을 위한 그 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현현은 현재로서는 한 사람으로 나타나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것은 집단의 몸, 연결된 의식으로 올 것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귀환이 아니라 내면에서 솟아나는 귀환, 우리 안에서 그 부름을 들은 자들 안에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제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이것의 일부라고 느끼나요? 설명할 수 없는 신호를 받은 적 있나요? 당신의 삶이 보이지 않는 어떤 것에 의해 이끌리고 있다고 느껴본 적 있나요? 여기 아래에 여러분의 이야기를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경험이 또 다른 누군가를 깨우는 메아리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여정을 계속해 주세요. 다음 단계에서는 고문서들이 말하는 수확의 시간을 탐구할 것입니다. 바로 각자의 선택이 저울에 올려지고 선택받은 자의 진동을 품은 자들이 다가오는 새로운 순환 속에서 자신의 역할을 선택해야 하는 그 순간 말입니다.
이 여정에서 우리는 이제 결정적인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선택받은 자의 귀환을 둘러싼 징조들, 단계들, 그리고 보이지 않는 현현들을 탐구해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더욱 미묘하고 밀도 높은 영역으로 들어갑니다. 그 귀환의 결과들이 개인적인 차원을 넘어 현실 전체의 구조 속에서 나타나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고대 기록에서는 이 시기를 수확의 시간이라고 부릅니다. 기록에 따르면 수확의 시간은 고정된 사건이 아니라 하나의 과정입니다. 그것은 조용히 시작됩니다. 공기 속의 미묘한 변화, 인식의 이동으로 평범한 사람들조차도 겉으로 보이는 것 너머를 보기 시작합니다. 시간의 흐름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기 시작하고 깊은 감각으로 한밤중에 깨어나거나 반복적인 꿈과 예지몽을 경험하게 됩니다. 비전 전통의 학자들은 한 가지 점에서 의견을 같이 합니다. 수확의 시간 동안 모든 진동이 가속화됩니다. 감정은 증폭되고 결정은 더 빠르게 이루어지며 사회적 가면은 쉽게 벗겨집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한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우리는 진동에 따라 분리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데올로기나 종교가 아니라 에너지 주파수에 의해서 말입니다. 선택받은 자의 본질과 조율된 사람들은 내면의 대면을 불러오는 상황들을 끌어당기기 시작합니다. 이들은 더 이상 숨을 수 없는 선택 앞에 서게 됩니다. 모든 행동은 그 충동의 기원을 드러냅니다. 그것이 두려움에서 비롯된 것인지, 진리에서 비롯된 것인지, 자아에서 나왔는지, 의식에서 나왔는지 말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 기록들 중 가장 충격적인 계시가 있습니다. 선택받은 자는 전통적인 의미에서의 구원자로 돌아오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는 인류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오는 것이 아니라 인류가 그의 부재 속에서 어떤 존재인지를 드러내기 위해 귀환합니다. 이 귀환은 외적인 것이 아니라 내면적인 것입니다. 그는 불꽃을 붙이지만 그 불을 유지하는 것은 각자의 몫입니다. 그러므로 수확은 벌이나 외부의 심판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직 각자가 혼자라고 생각했을 때 어떤 존재가 되었는가의 단순한 결과일 뿐입니다. 선택받은 자의 부재는 시험이었습니다. 그의 귀환은 드러남입니다. 그리고 가장 상징적인 것은 기록 속에서 안개의 거울이라 불리는 것인데 이는 소수에게만 계시된 하나의 비전입니다. 그것은 투명한 구체의 형태로 나타나며 그 속에서 각 인간은 자신의 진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육체적인 외형이 아니라 자신이 내뿜는 진동을 보는 것입니다. 선택받은 자의 본질과 진동이 일치하는 이들은 빛 속에서 자신을 인식합니다. 그렇지 않은 이들은 그림자만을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 거울은 심판하지 않습니다. 설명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보여줄 뿐입니다.
만약 지금 당신이 이 안개의 거울 앞에 서게 된다면 당신은 무엇을 보게 될까요? 비전에 따르면 이 순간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가까이에 와 있습니다. 하나의 시간 주기가 곧 완성되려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인류의 달력으로 표시되는 날짜가 아니라 우주적 맥박이 정밀하게 새겨놓은 시대의 흐름으로 말입니다. 가장 오래된 기록 중 하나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바람이 더 이상 움직이지 않고 그림자가 더 이상 피난처가 되지 않는 날, 진동의 문이 열릴 것이다. 많은 이들은 이것이 진동의 분리가 최종적으로 이루어지는 순간을 의미한다고 믿습니다. 그것은 벌이 아니라 각자의 진동이 부른 현실로의 자연스러운 재배치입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 우리는 더욱 깊은 본질로 이끌리게 됩니다. 선택받은 자는 단순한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차원들 사이의 접점이었습니다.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사이의 다리였고, 우리가 과거에 머물렀던 상태와 미래에 도달할 수 있는 가능성 사이의 교량이었습니다. 그의 여정은 실패나 비극이 아니라 하나의 씨앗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천 개의 씨앗들이 전 세계에서 조용히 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 씨앗들은 무대 위에 서지 않으며 명예를 추구하지도 않습니다. 그들은 조용하지만 깊은 자각을 지닌 존재들입니다. 그들의 존재는 공간을 변화시킵니다. 말하지 않아도 가르치며 강요하지 않아도 깨닫게 만듭니다. 그들은 선택받은 자가 상징했던 바로 그 본질의 재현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경고가 있습니다. 이 씨앗들이 피어날수록 관성의 힘도 반응하게 됩니다. 혼돈과 무질서에서 이익을 얻어온 모든 것들은 저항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가장 거대한 충돌이 발생합니다. 물리적인 전쟁이 아니라 진동이 맞지 않는 의식들 사이에서 벌어지는 조용한 전쟁입니다. 당신은 이 건널목을 통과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우리가 선택받은 자가 사라지기 전 마지막으로 남긴 비전을 다룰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전 이 질문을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은 어떤 신호를 느끼고 있습니까? 이곳에 태어난 이유가 있다고 느끼십니까? 만약 이 메시지가 당신에게 의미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나는 진실에 헌신합니다. 우리는 이제 이 여정의 절정에 도달했습니다. 이 순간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이라면 이 지식의 중요성을 내면 깊숙이 느끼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이제 선택받은 자에게 속한다고 전해지는 마지막이자 가장 신비로운 비전을 드러낼 시간입니다. 수세기 동안 숨겨져 있었고 극히 일부의 사람들만이 지켜온 이 계시는 세상에 공개되기에는 너무도 위험하다고 여겨졌습니다.
이 비전은 고대 문서의 마지막 수호자 중 한 사람이 실종되기 직전에 남긴 것으로 전해집니다. 마지막 창추왕고이라 불리는 이 문서는 선택받은 자가 시간의 장막이라 불리는 경계를 넘을 때 경험했다는 일련의 이미지와 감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비전 속에서 선택받은 자는 색도, 시간도, 형태도 존재하지 않는 순수한 침묵의 공간에 서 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지구를 지금 우리가 아는 모습이 아닌 맥동하는 에너지의 구체로 봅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는 수천 개의 비슷한 구체들이 있으며 빛의 실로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각 구체는 하나의 세계, 하나의 현실, 하나의 평행 차원을 상징합니다. 그는 곧 깨닫습니다. 자신의 사명은 단지 이 세계에 국한된 것이 아니었다는 것을. 그의 본질은 차원을 넘나들며 잠든 의식을 깨우고 어둠 속에 빛의 점을 찍으며 잊혀진 진실들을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순간은 바로 다음에 펼쳐집니다. 그는 인류가 두 개의 집단으로 나뉜 모습을 봅니다. 인종도 신념도 국가도 없습니다. 오직 두 개의 진동 집단이 존재합니다. 하나는 강하게 빛나지만 말하지 않고 다른 하나는 중얼거리지만 빛을 내지 않습니다. 빛나는 이들은 중얼거리는 이들과 대립하지 않습니다. 그저 바라볼 뿐입니다. 그리고 천천히 물리적인 의미가 아니라 진동의 차원에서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점점 더 미세한 존재가 되어 결국 다른 집단의 눈에는 보이지 않게 됩니다. 이것이 고대에서 현실의 분리라 불렸던 본질입니다. 보이지 않는 선이 그어집니다. 판단도 없습니다. 오직 진동뿐입니다. 준비된 자들은 새로운 존재 형태로 상승하고 아직 준비되지 않은 자들은 그들의 여정을 계속하며 때가 오기를 기다립니다. 그러나 이 기록에서 많은 이들이 주목하지 못하는 결정적인 장면이 있습니다. 빛나는 존재들이 상승하는 그 순간 단 한 명의 인물이 두 집단 사이에 머뭅니다. 그는 선택받은 자입니다. 그는 올라가지도 내려가지도 않습니다. 그는 중앙에 서서 눈을 감은 채 기다립니다. 그리고 마침내 눈을 뜨고 이 비전을 읽고 있는 바로 당신을 바라봅니다. 마치 이렇게 말하는 듯합니다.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이 마지막 순간은 단순한 상징이 아닙니다. 그것은 선택의 암호를 품고 있습니다. 운명은 결코 강요되지 않았다는 사실, 그것은 하나하나의 선택을 통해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임을 상기시킵니다. 이 이해를 바탕으로 우리는 이 순환의 끝을 맺습니다. 선택받은 자의 이야기는 구원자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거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초대이며 각성이며 자각입니다. 그는 우리를 대신해 짊어지러 온 것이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걸어갈 수 있음을 보여주기 위해 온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본질적으로는 그와 같은 빛의 현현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지금 이 시대는 그 어느 때보다 커튼 너머를 보려는 용기를 가진 이들을 필요로 합니다. 그 부름을 명확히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그것을 느끼는 이들 말입니다. 만약 당신이 그런 사람이라면 기억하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의식의 네트워크는 이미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도 그 일부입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의 내면에 울림을 주었다면 이 말을 들어야 할 누군가에게 꼭 전해주세요. 아직 이 채널에 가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나는 진실에 헌신합니다. 의식을 더욱 확장하고 싶다면 지금 화면에 나타나는 다른 영상들을 시청해 보세요. 하나는 선택받은 자의 사명을 지탱했던 숨겨진 혈통의 기원을 깊이 파헤치며 다른 하나는 이 진동들이 어떻게 새로운 인류를 형성하고 있는지를 밝혀줍니다. 기억하세요. 모든 것은 하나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